네, 요 앞에 있는 거는 파드득나물입니다. 파드득나물. 보통 이제 마트나 그런 데 가면은 참나물이라고 해서 팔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파드득나물입니다. 참나물은 따로 있어요. 그리고 요거를 심는 이유는 뭐냐면 맛도 일품이지만 그 효능이 좀 있대요. 뭐 혈액순환이라든가 대상포진에 좋다든가 갑상선종에 좋고 뭐 피부 가려움증에도 좋고 폐렴에도 좋고 불면증에도 좋다고 이게 찾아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다년생 그 미나리과 다년생 식물이기 때문에 한번 심어 놓으면은 계속 끊임없이 그 드실 수가 있어요. 아시다시피 이런 것들은 약간 그 미나리 하면 아시죠? 좀 습하고 좀 그 그늘이 어느 정도 지어 있고 그런 데가 참 좋은 거 아시죠? 네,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촉촉하고 습한데 이런 데를 좋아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재식거리는 늘 말씀드리지만 30에 30이나 50에 50 센티입니다. 이렇게 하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그 화천의 그 이기자 농원이라는 데 제가 단골인데 내돈내산입니다. 단골인데 거기서 참 모종을 잘 키우시더라고요. 튼튼하게. 그래서 그쪽에서 많이 주문을 해서 심고 있는데, 자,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예, 참나물하고 다르죠? 예, 요게 파드득입니다. 그리고 뿌리도 튼실하죠. 예, 예, 요거를 30에 30이나 50에 50 그 거리로 식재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부터 그러면 한번 심어 볼게요. 제 밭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지금 전부 예, 포도밭 아래입니다. 포도밭 아래. 여기다가 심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땡볕인데 이제 한 5월, 6월 달 때부터는 이제 아마 그늘이 많이 지겠죠? 그걸 감안해서 심는 거니까, 아니 뭐 그늘에 심으라고 해놓고 왜 너는 땡볕에 심냐? 어? 이런 말씀 하지 말아주세요.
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심었고요. 이제 물을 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요걸로 이쪽은 포도밭, 이쪽은 이쪽 밭, 하우스, 지금 호수를 연결해 놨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네, 여기도 두 갈래로 만들어 놨습니다. 두 갈래로. 그래서 제가 이걸 딱 열면, 예, 들리시죠? 예, 지하수 모다가 돌아갑니다. 이렇게 해서 주면은 아주 편하게 물 주는 동안에 저는 다른 볼일을 볼 수가 있거든요. 여기는 저희 옆지기가 뭘 심을지는 모르겠습니다.
보시면 아시겠지만 돌아가죠? 네. 이런 식으로 이제 물을 주기 시작하면 저는 그냥 쉬고 있으면 됩니다. 그냥 편안하게 그냥 낮잠 한숨 자고 일어나겠습니다.